온 동네가 모처럼 사람들로 활기로 넘치고 집집마다 식구들이 웃는 소리가 골목을 가득 메우던 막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오늘은 도대체가 과거의 그날이 맞는지 너무나 허탈한 새해 첫날이 올시다. 예전에 그 설날을 생각하고 우리 고향의 모습을 기대했다가는 아, 큰 코를 다치는 막 그런 사태가 아, 되겠습니다. 왜 그런고 하니 일단 무조건 마을에 사람이 없습니다. 설날인데 도대체가 다들 어디로 가신지 막 안 계십니다. 설 당일에 지금 제사를 지내고 개량 한복이나 긴 두루마기를 입고 한 집안의 제사를 주도했던 큰 어르신들이 보통 골목길에 나와서 괜히 좀 서 있고 에흠 하면서 덕담을 나누거나 아니면은 뭐 도시에서 돌아온 아, 이웃의 자식들에게도 뭐 아는 척도 좀 하고 용돈도 좀 주고 막 그러는 분위기인데 막 그분들도 안 계십니다. 그리고 애들도 오전에 동네를 한 바퀴 돌면서 세뱃돈을 상당히 많이 수금을 많이 한 관계로 주머니가 다들 두둑한 그런 시간대입니다. 그래서 그 막 그거를 넣어두지 못하고 각 골목마다 애들이 새 옷을 입고 돈치기를 여기저기서 한다고 옆에 누가 오는지도 모릅니다.